지금 그래도 일찍 일어나서 처음에는 좀 피곤한가 생각했는데 지금 밥도 안 먹고 낚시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 근데 원래는 든든하게 먹고 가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이상하게 몸을 좀 가볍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기분이 좋습니다. 컨디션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이상하게 기분은 좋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으니까 정말 새벽에 진짜 아름답게 나오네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두 군데를 가려고 했는데 일단 낚시 장소보다는 일단 오늘 혹시나 수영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쪽으로 한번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낚시하는 장소로 갈까 생각 중입니다. 야, 진짜 예쁘게 나오네요. 새벽이니까 진짜 정말 예쁘네요. 진짜 새벽에 잘 나왔습니다. 이런 거는 참 다른 유튜버들도 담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저쪽에서 수영을 하면은 아름답겠네요. 현재 경치가 너무 몽환적이어서 정말 조용히 한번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 좀 낚시를 해보고 싶다. 나중에 혹시나 뭐 시간이 되면은 해보고 싶다는 포인트에 먼저 왔는데, 야, 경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laughs> 아, 이거 한번 던져보고 싶은데 여기서 시작을 하면은 저쪽 섬에 가서 할 수 있는 또 시간이랄까 약간 여건이 힘들기 때문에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여기서 낚시도 하고 막 그냥 수영도 하고 하면 최고인데, 와, 지금 정말 이게 뭐 이런 곳이 있나 이럴 정도로 진짜 완전 호수 같습니다. 와, 정말 이 타임은 새벽에 힘들어도 나왔던 보람이 있네요, 진짜로. 야, 이틀 동안의 날씨와는 전혀 다르게 새벽인 이유도 있겠지만 너무 시원했습니다. 바닷가 바람이 아니고 그냥 강바람처럼 너무 상쾌한 그런 바람이 불고 있었고 기온도 정말 적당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만조까지만 있다가 마도 방파제, 마도 갯바위로 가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일단 욕심은 더 부리지 않고 여기서 되든 안 되든 그냥 편안하게 행복낚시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처럼 그렇게 집중하지 않고 편안하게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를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서 있으면서 바람을 맞으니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거의 부산에서 맞는 그런 바람하고 약간 다르게 강바람처럼 너무 부드러웠습니다. 그렇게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행복 낚시를 했습니다.
만조 시간이 되니 여러 조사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여러가지 채비와 여러가지 패턴으로 무장하고 다들 결의를 다지고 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제일 좋은 포인트를 자리 잡고 있었고, 다른 조사들은 하나 둘씩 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여기가 좋은 포인트라는 것을 알고 여기 포인트는 만조시 낚시가 가능한 포인트로 미끌림도 전혀 없고 낚시하기가 굉장히 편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렇지만 여름에는 정말 햇빛이 강할 것 같았습니다. 왜 그러면 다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햇빛에 대한 그런 준비만 잘해가면 만조시에는 정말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생각보다 다른 분들도 거의 입질이 없었습니다. 물때를 잘못 맞춰서 간 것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상태였습니다. 거의 10시가 다 돼서 숙소에 가서 좀 쉬다가 짐을 뺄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정리하고 그 방파제에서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걸어 나오면서 경치를 이렇게 눈으로 다 담으면서 기분 좋은 바람과 함께 그렇게 걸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걸어 나오면서 좀 살펴보니 정말 좀 물도 깨끗하고 수영을 좀 해보고 싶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가능하면은 여기서 반대편 섬까지 수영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젊었을 때야 금방 갔습니다. 그런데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나이에 될지 안 될지. 그래도 한번 예전에 젊었을 때처럼 한번 과감하게 수영해서 반대편 섬으로 한번 건너가 보고 싶었습니다. 현재 수원으로 돌아갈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여기는 신진도입니다. 신진도의 바다 모텔이라는 곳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재밌게, 조건은 별로 안 좋았지만은, 제 개인적인 조건은 별로 안 좋았지만은 재밌게 여행을 하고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신진도는 결론을 말하자면 낚시 이외에는 힐링이나 이런 여행으로는 부적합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신진도 항에 정박되어 있는 배 근처에는 냄새가 엄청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역시 힐링이나 약간의 조용한 한적한 곳을 원하신다면 이곳이 아니고 여기서 배를 타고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다른 곳으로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낚시를 위한 여행이라면 정말 여기는 낚시의 성지다운 그런 씨알도 굵고 포인트도 많고 뭔가 낚시인들이라면 정말 진지하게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낚시하던 분들이 정말 진지하고 다 떠들지도 않고 다 포인트에 한 명씩 앉아서 한 명씩 서서 정말 열심히 낚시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번에 다시 한번 광어 낚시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이번에도 뭐 광어는 못 낚았지만 우럭을 30cm 정도 되는 우럭을 낚아서 정말 기분이 좋고, 일단 기분 좋게 또 일상으로 돌아가서 제 일상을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혹시 시간이 되시면 자기만의 그런 여행을 가시기 바랍니다. 신진항에서 돌아오는 길입니다. 저는 이렇게 버스 터미널이나 이런 버스 안 그 창밖 풍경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많이 힐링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장면 보시면서 힐링이 되었으면 합니다.